대학가 수익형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북대학교 테크노문 삼 분 거리, 경상대 앞 쪽문 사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중구의 간호대가 이전할 건물까지 삼 분 거리입니다. 일 층 원룸 세 가구, 이 층 원룸 다섯 가구, 삼 층 원룸 다섯 가구, 총 열세 가구 구성입니다. 경북대 학생들의 임대수요 많은 지역이며 간호대 이전되는 만큼 임대수요는 더욱 늘어나게 되니까 수익형으로 더욱 좋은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희망매매가 육억 이천, 보증금 이천육백, 융자 이억 천, 인수가격 삼억 팔천사백입니다. 가격 절충됩니다. 연수입 이자 제외하고 사천팔십만 원이며 수익률은 연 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상세사항은 더보기 참고하시고 전화문의 주시면 상세한 상담 가능합니다.